우리 학교 자판기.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오.
뭘 오야?
오늘요? 아니, 시험 끝나고. 아. 안녕하세요, 씨. <laughs> 저기.
우리 학교 최고의 아웃풋.
오, 예.
이거 나갈 때쯤엔 시작하지 않았을까?
맞지? H 베놈. Holy shit.
황지성으로 나가는.
황지성으로 나가요?
아, 뭐야.
평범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다시 해줘, 진짜. 진짜 다시 해줘.
학교 이쁜이 많아요.
어.
이쁜이, 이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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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제 이름은 손민서고요.
네, 전공은.
드럼 전공이에요.
오. 오. 여기는 대중예고.
해보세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뭐야?
자, 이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잘 보세요. 자, 여기 잘 보세요. 잠깐만요. <laughs> 아, 됐다, 됐다.
야, 역광이라 진짜 예쁘다.
现在打八折，160块。调。
안녕하세요. 여기는 인천 대중예고. 언니들 안녕. 안녕.
쟤는 뭘 찍는 거야? 뭘 찍? 다 올려버릴 거야, 너네.
미쳤나봐.
저희 밥을 먹으러
자다 일어났어.
그 날씨 엄청 좋아 오늘.
대부분이 모르는 사실, 우리 학교는 인프피와 MFP가 가장 많다.
가장 많다.
다 50%가 거의 절반이 INFP, MFP야.
안녕하세요, 백경씨.
안녕하세요.
좋아요 버튼 두 번 누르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기 봐줘.
구단 회장 29 18 구단 회장 36 18 구단 회장 구단 회장 18 구단 회장 구단 회장 97에 64.
구단 회장 다리야. 다리야 두개 못 맞춰? 시작. 아, 황마, 아, 열정, 아, 황마, 아, 귤, 아, 황마, 아, 열정, 아, 황마, 아, 어때요? 아, 황마, 아, V, 아,
이제 전공 수업을 하러 갑니다.
차용함이라는 거야. 차용함. 4도 F-7, 5도 G-7, 6도 플랫이 빠져. B 플랫. 아니야, 그래도 이거 보니까 맞는데 실수를 한 것 같아. 또 C major 7이 온 거야.
수빈아, 인사해줘. 우리 학교 야식 교장님! 인사해주세요. 다시 말해. 귀엽군.
그러지 말아요.
와, 진짜 예쁘. 너 진짜 예쁘다.
아, 맞다.
컷.
컨셉 시계 잡으셨네.
네, 알겠지. Thank you. 고맙습니다. 시원히 할게요. 하고 바로 할게요.
폭풍이었는데 뭐지? 이거 현에서 뭐야?
아, 스티치.
예쁘군.
아, 이건 아니야. 스티치는 누구야?
삼성? 아,
수업 끝, 수업 끝.
I've been feeling so, I've been feeling so down. Yeah. Can you tell me why? Can you tell me why I'm down? Yeah.
네, 잘생겼습니다.
No friends of mine around. Yeah. Now I'm thinking I
인사해줘, 인사합시다,
might have caught the blues. Yeah, I wanna drown myself inside the juice. Yeah, you know I keep on running from the truth.